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올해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급부상할 기아 타스만에 대한 출시 정보가 하나둘씩 베일을 벗기 시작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기아 오토랜드 화성공장이 올 7월 말부터 8월 중순까지 약 4주 동안 셧다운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이는 바로 기아 타스만의 생산을 위한 설비 공사를 진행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출시일은 올해 연말쯤으로 잡혀 있다고 합니다. 다만 본격적인 양산 일정은 2024년이 아닌 2025년 2월경으로 연간 12만 대에서 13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도 전해지고 있네요. 기아는 1970년대 초반 일본 마쓰다 기술로 브리스 픽업을 만든 이후 자체 개발한 픽업트럭은 처음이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열심히 해외에서도 위장막을 두른 채 혹한기 테스트를 하는 모습들이 자주 목격되고 있어 소비자들의 기대감도 한껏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포드 레인저 랩터와 나란히 테스트 중인 모습도 포착되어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죠. 한 가지 확실한 건 최근에 포착되는 기아의 타스만의 외장 모습은 초창기 포착되던 모하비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것인데요. 그러자 각종 국내외 매체들을 통해 다양한 예상도들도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과 가장 달라진 모습의 첫 번째 디자인 포인트는 세로형의 굵직한 전면 라디에타 그릴이 적용된 모습이죠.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 예상된 예상도를 봐도 선 굵은 세로형의 그릴이 적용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거기에 기역자 모양의 DRL이 적용된 모습 등은 확실히 상남자스러운 픽업트럭의 표본을 잘 보여주는 것 같네요. 다만 아직까지는 초기의 테스트뮬 차량이라 할 수 있기에 이 디자인의 확정이라고 볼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렇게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이 적용된 또 다른 기아 타스만의 예상도들도 속속 나오고 있기도 한데요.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vice.
앞선 예상도보다는 확실히 현행 디자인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좀 더 부드러운 이미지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리어 역시 최근 나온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모습을 그대로 가져다 놓은 모습 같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앞선 타스만의 예상도가 리어도 그렇고 좀 더 남성적이면서 마초 같은 느낌이라 더 괜찮아 보이는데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하지만 공통점은 이전 모하비의 모습을 한 타스만의 예상도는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라는 점이겠죠. 이와 더불어 기아 타스만의 다양한 라인업 예상도 소식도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 타스만은 최근 포착되고 있는 테스트 위장막 차량처럼 더블캡 이외에도 싱글캡 모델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더블캡은 5인승과 6인승, 싱글캡은 2인승과 3인승으로 다양한 라인업을 개발 중이라고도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물론 이 중 어느 모델이 최종 출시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겠지만요. 둘째로 기아 타스만의 powertrain 역시 다양하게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가솔린 엔진은 2.5리터 터보가 탑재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젤 엔진도 사라지지 않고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타스만의 개발 초 들렸던 모하비에 탑재되었던 3.0리터 V6 디젤 엔진은 환경규제 강화로 인해 단종되고 2.2리터 디젤 엔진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전기차 버전도 출시될 예정인데요. 이는 올해 말 동시 출시는 어렵고 빠르면 2025년, 늦어도 2026년에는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나오는 만큼 국내 픽업트럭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시피 한 KGM의 렉스턴스포츠 칸의 입지 역시 풍전등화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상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80% 이상의 점유율을 자랑하던 KGM으로서는 달갑지 않은 기아 타스만일 겁니다. 다시 한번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왕좌를 지키기 위해 토레스 픽업트럭 버전인 O100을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최근 KGM 70주년 기념 영상들에서 존재감을 서서히 알리고 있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등장한 500의 외관의 모습은 컨셉트카 버전과 거의 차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도 500의 실양산차 역시 거의 유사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도 한데요. 특히 500의 경우는 전기차 버전으로 어찌 보면 기아 타스만보다 전기 픽업트럭의 스타트는 더 빨리 등장시키며 대결에서 우위를 선점하려는 모양새 같기도 합니다. 거기다 500은 무선 충전 플랫폼 상용화 기술이 최초로 적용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기도 하죠. 하지만 기아 타스만에 이어 현대차 역시 픽업트럭 출시를 위한 본격적인 시동의 일환으로 아이오닉 T7과 아이오닉 T10의 상표 출원을 하였고 곧 개발 소식도 들린다고 하니 KGM으로서는 쉽지 않은 국내 픽업트럭 시장 왕자 수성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아직 현대차 픽업트럭에 대한 소식을 접하지 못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 남겨놓으니 꼭 보고 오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이외에도 미국 최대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가 처음 선보이는 사이버트럭 역시 국내 출시 시점을 저울질하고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죠. 픽업트럭이라고는 하지만 기존의 픽업트럭의 이미지를 180도 바꾼 모델인 만큼 세계 픽업트럭 매니아들의 고정관념을 무너뜨리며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국내 시장 진출 여부도 관심이 높아지는 것도 사실이죠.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던 쉐보레 콜로라도 역시 올해 말 국내에 풀 체인지 모델을 내놓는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만큼 업체 간의 치열한 경쟁은 더욱더 가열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급부상할 기아 타스만의 구체적인 출시 정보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